이 판도 뭔가 느낌스가 불안스 불안스.
그럼 썰어 치시죠.
지금 못 치고요.
그렇게 의지가 벌써 꺾이면은 저도 같이 할 수 없습니다.
어. 아, 이 새끼 이상한데 렐?
일단은 왜?
이 스킬 거리를 모르는데?
오랜만에 하나?
아이씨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해봐.
집중하세요.
아, 가야 돼?
근데 뺄게 그냥 그럼.
자, 또 시작해볼까?
좋은데 이건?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.
좋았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너무 좋았고 렐님이 그냥 이니시가 미친놈이었고. 와,
렐 풀 빠졌네?
아, 네. 그건 그냥 미친 렐 형님이었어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그래? 노플이야 카르마.
얘도 높아.
풀 있잖아. 아, 죽었다.
아, 야, 빼, 야, 빼, 아니.
재밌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가 시원하게 해드릴 테니까.
렐이 잘한다고?
방금 진짜 잘했어. 내 장면에서 잘했어. 내 장면에서.
뭐 나랑 빅토르한테 좋은 기억만 있어, 레라고. 근데 방금 안 좋은 기억이 추가된 거야. 이거 두꺼비 먹고 bottom 우선이긴 해.
야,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.
아, 좀. 아니. 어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뭐야 이
씨, 저렇게.
병신 또 뒤졌어.
사 엘레사 티리비. 집중하세요.
일단 난 망했다 볼 수 있겠고.
응.
한 1,300원 차이 나는 것 같은데?
야, 그건 좀 너무하잖아.
잡나요? 나이스. 자크 느낌 있구나. 할 거 없다.
bottom은 지금 어떤 사정이 상황이죠?
다음은 답이 없다 볼 수 있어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답이 없다 볼 수 있는데 내가 1death밖에 안 해서.
아니, 그쪽은 제가 봤을 땐 죽은 게 아니고 저 위에 진짜 죽고 계신 분 계셔가지고.
어? 아, 그러네? 저기 왜 4death? 와, 좆됐다 저기 또. 여기 와드다. 여기도 와드다.
좀 출출한데?
아,
잘했다. 이 새끼가 무리하긴 했어 방금.
뛰고 있는데 어떻게 좀 빼볼래?
집중하세요.
진짜? 필요 없었냐?
있었는데 어차피 쓸데가 없어. 어차피 죽어.
아, 그래?
아, 존나 하기 싫다 진짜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아, 씨. 진 거 같다.
이미 채팅이 난무하고 다 물음표 찍고 난리도 아니다.
아, 미드 막아 얘들아. 아, 진짜.
걔 노플이야. 안 되구나.
스킬이 안 맞았어.
또 삥 났냐?
응, 다 삥났어.
어쩔 수 없어. 방금 존나 좋았는데.
으, 얘 진짜 센스 있다.
와, 존나 세다. 못 잡을걸? 쉴드 때문에.
어,
아, bottom이 이게 질조합이 아닌데. 아.
평화가 함께하시.
그만하면 돼.
무서워요 이 새끼. 와, 존나 아프다. 싸움이 아예 안 된다.
집중하세요.
일이 안 박히네.
어, 나도 꺾였다, 꺾여.
야, 빅토르 개대박 났는데 방금? 뭐가 맞을까? 무난히 맞을까?
흔들리지 말아요.
빅토르만 지켜! 빅토르 존나 세 이제. 와, 빅토르 개깡패인데?
라스리안 온.
야, 이게 세트 간다. 세트도 깡패다. 이거야? 아, 안 되겠다. 이거? 위험할 수도. 지금 찍으면 안 되지? 도마? 빅토르 어디 있어? 왔네? 해야겠다 바로. 얘네 아타카 간 듯?
얘네 아까도 뭐야? 집 찍자.
야, 이거 엎었는데? 아, 집 못 가게 방해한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개인적으로 살짝은 엎은 것 같기는 해. 대리 찾았냐?
여기 있잖아, 여기.
확인. 기다려봐.
자, 또 시작해볼까?
새끼 뭔.
라스리안 온디.
존나 아프다.
흔들리지 마라.
야야야.
아, 씨발, 니 큐한테 니 쪽으로 날라와 버리네. 못 잡지 않아?
엘레사 티리테.
잡네? 못 잡네? 아, 레라 얘를 봐라 좀. 아. 어? 젤리! 형 젤리 먹어! 젤리 먹어! <laughs> 형 젤리 먹자!
<laughs>
젤리 지린다.
그러니까
젤리 지린다 진짜.
젤리만 주었다.
근데 제리 새끼가 진짜 개 던지고 있어서 다행이긴 하다.
방금 보니까 그냥 머가리 박아버리.
어. 제리가 나 잡으려고 좀 많이 던지거든?
이거 뭐 잘못했어.
나? 저 새끼한테 만만한 게 나니까.
아, 그건 맞지. 근데 나 가갑이 있는데 리신 피업이 말이 안 돼. 이게 렙 차이가 많이 나서 그래. 아닌데 안 나왔는데 쟤라. 일단 레드는 챙겨야 돼. 알지?
어. 내가 랩차가 좀 많이 나는 관계로 이것 좀 먹을게.
지금부터 나는 딱히 의미 없을 듯. 이것도 먹던지. W.
에이, 내 소개가 늦었군.
아, 병신 그것도 못 먹네.
<laughs> 내가 못 먹고 싶어서 못 먹었냐 이 새끼야.
아, 순간 미안해. 감정 상했어. 감정보다 빈정이 상했어. 아니, 카르마 여기 있는데 우리 미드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?
못 밀어. 아무도 안 보여. 못 밀어, 못 밀어.
진짜 너무 너무 안 보이긴 해.
응, 존나 무서워. 야, 나가는 순간 개죽음일 수도 있어.
나 왜 Q 던져볼게.
막아.
빅토르 없어서 안 한 게 맞는 것 같아.
렐 뒤지기 일보 직전. 미드 미드. 야, 뒤에 빤치하면 잡고. 와, 뒤에 너무. 와, 존나 따로따로 국밥이긴 하다. 아, 근데 빅토라 피가 없구나. 와, 이거 태산이야.
아, 이거 아니야.
난 빼야 될 듯. 아, 니 주간 바로 나왔다.
LSR
사냐? 바로 막을래? 아니면 용 갈래?
바로 안 가는데?
용 가자.
욕을 먹고 있어 쟤네.
그니까.
이거 그냥 주면 안 되나?
안, 두 명밖에 없는데 이거 주냐?
아, 우리도 둘이긴 한데. 해볼게. 나 해줄 수 있는 거 여기까지. 어? 아! 야, 제리, 제리, 제리.
이거 잡아야 되는데.
어, 아니 이거. 아, 내 강타가.
씨발, 내가 고기 방패요.
좋아. 1억잭이면 나이스다.
못 못 온다고 가고 있노.
이거 따면.
너 죽어. 혼자 못 잡아. 이거 잡자.
가, 가, 가.
알아요.
야, 카르마.
집중하세요.
와, 이걸 기다려봐. 1초만.
이건 잡을
이거 아니, 추적을 왜 안 했지?
추격 할 만하지 않았나?
그러니까.
아닌가? 난 추격 할 만했다 생각했는데.
나도. 징크스인데. 우리가 게임을 늦추긴 했다.
근데 라이즈가 좀 잘한다.
조금.
빅토르만 지켜! 그게 승리 공식이니까. 와, 조냐 개 잘 썼고.
와.
가엔나.
북캐신가?
좆됐어. 게임 이겼다. 야, 이거 이겼는데?
가엔나.
우성아?
북캐신가 봐. 디테일까지.
그래서 벽 넘으려고.
와, 나이스. 끝났다. 와, 이길라고 바라갈 때는 지더니 썩 나가가지고 질라하니까 이겨버리네. 아, 롤 참 진짜 이해가 안 간다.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